통화 녹취록 공개 후 김건희 씨에 대해 상반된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부인 후보로서 부적절하다라는 평가가 있는 반면에 사이다 발언을 지지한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역대 퍼스트레이디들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죠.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죠, 뭐.
아니 근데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1948년 이후에 지금까지 12명의 대통령이 나왔어요.
네.
그중에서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은 여성이시니까 나머지 이제 11명의 퍼스트 레이디가 있었던 거죠. 보면 이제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는 프란체스카 여사셨잖아요. 오스트리아 출신의 어떻게 보면 이제 봉건 사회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그 왕조 시대를 경험했던 분들이 파란 눈에 머리 노란 퍼스트 레이디가 왔으니까 그 충격이 굉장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어요. 근데 우리 기억에서 그냥 제일 많이 인구에 회자되는 거, 적어도 이제 40대 이상, 50대 이상의 분들한테는 육영수 여사죠. 육영수 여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야당 역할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청와대 불려 들어갔던 어떤 분한테 제가 직접 얘기를 들었는데 그때는 토요일까지 근무를 했으니까 일요일 날 아침에 부른대요. 그럼 식탁에 앉아서 우리 남편한테 쓴소리를 해주라고. 그럼 오면 이렇게 밥을 같이 먹잖아요. 그럼 이제 각하 요새 밖에서 각하에 대해서 이런 얘기합니다 하면서 안 좋은 얘기를 계속하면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밥을 먹다가 얼굴이 실룩실룩하고 입을 꽉 이렇게 악무는 그런 모습이 보는데 이렇게 얘기하다가 겁이 나서 제가 주춤주춤하면 계속하라고 <laughs> 부인이 이런다는 거예요. 계속 얘기를 다 하고 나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알았어 임자 이러고 기분이 딱 나빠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헤어지는데 육영수 여사가 꼭 한 달 뒤에 다시 꼭 준비해서 들어오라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민정수석실 역할 같은 것들을 이제 부인이 야당 역할을 하면서 그 남편한테 안 좋은 얘기 해줄 사람들 이렇게 다 이렇게 불러왔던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독재 18년간 이제 독재를 한 거잖아요. 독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경제 성장의 성과나 이런 것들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식의 어떤 의견, 부인을 통해서 그 반대 의견이나 자기 비판하는 의견들을 어쨌든 드러낸 것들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DJ 김대중 대통령은 이제 정치적 동지로서
야, 근데 진짜 모범적이죠.
수시로 사실은 뭐 대통령 되기 이전부터 정치적 그 어떤 가치나 또 행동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같이 해왔던 동반자이지요.
그렇죠.
야, 그 편지를 읽어보면 진짜 두 분이 정말 사랑하면서도 대등한 관계에서 평등한 동지 이게 딱 느껴지거든요.
문패가 두 개였잖아요.
맞아요. 그 얘기 제가 지금 하고 싶었어요.
예, 예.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직전에 사실은 일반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반대하는 분들한테는 빨갱이, 아주 막 극단적인 사람 뭐 이렇게 알려져 있었지 않았습니까?
<laughs>
근데 그 당시 MBC의 무슨 인기 프로인데 거기에 두 내외분이 나오셨어요.
이경규가 간다.
농담도 주고받고 하는 걸 보고 국민들의 마음이 상당히 이렇게 그 오해가 풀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김영삼 대통령의 경우 본인의 부인을 손명순 여사잖아요. 근데 맹순이 맹순이 이렇게 불렀어요. <laughs> 나중에 이제 어느 자리에서 그 부인한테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뭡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그 맹순이라고 부른 게 지금 와서 생각하면 되게 너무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셨는데 사실 김영삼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통령이나 두 그 퍼스트 레이디께서는 막판에 아들들이 구속됐잖아요. 엄마 입장에서 아들들이 구속되는데 어떤 입장이겠어요? 그래서 마음고생 되게 했죠.
김옥숙 여사의 경우에는 뭐 육영수 여사를 모델링으로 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가능한 한 더 우아하게, 특히 이제 한복을 굉장히 즐겨 입고 그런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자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특별히 드러나지 않지만 또 별로 말썽도 없는 그런 퍼스트 레이디가 아니었는가.
그게 왜 그랬냐면 그 이순자 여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순자 씨가 영부인을 하면서 너무나 많이 비난이 쏟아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와 너무 나선다. 무슨 뭐 그때 소문이 무슨 빨간 바지에 누구 그런 식의 비난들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언젠가 한번 그 큰아드님을 그 출판사 하잖아요. 그래서 인터뷰를 해본 적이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인터뷰를 해본 적이 있는데 엄마가 아버지한테 굉장히 순종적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두 분의 관계가 아주 금술이 좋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예를 들면 해외 순방을 나갈 때나 이럴 때 무슨 뭐 남편 곁에 바짝 붙어서 쫓아다니고 이러는 것들이 그게 무슨 나대에서라기보다는 두 분 사이의 어떤 관계 때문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김옥숙 여사 같은 경우는 노태우 대통령 부인께서는 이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그 이전에 내가 나서면 욕먹는다라는 것 때문에 더구나 이제 그때는 민주화 87년 과정이니까 굉장히 좀 위태로운 상황이었잖아요. 자기는 군사정권의 후계자라는 그런 비난도 듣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몸조심을 했던 그런 사례죠. 역대 그 대통령의 영부인들을 보면 이게 변한 게 제가 보기엔 문재인 대통령 때는 달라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김정숙 여사는 굉장히 적극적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거 과정에서도 호남에서 뭐 내가 호남을 책임지겠다면서 호남에서 아주 적극적인 선거운동을 펼쳤고,
남편이 정치인으로 바쁘다 보니까는 부지런히 다니시는데 놓치고 다니시는 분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만나면서 그런 말씀 많이 듣습니다. 그러고 전해도 드리고. 예.
그 이후에 우리가 해외 순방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저 과거에 어떤 영부인들 하던 것과는 좀 완전히 다른 모습이네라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연출이 됐었잖아요. 필리핀에 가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하는데 뭐 남편한테 막 일어나라고 해서 본인이 막 말춤을 추면서 남편한테 추라고 권고를 하는 그런 모습이 화면에 잡히기도 했었고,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린 동포 간담회. 현지에서 활동하는 한인 출신 방송인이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을 기원하며 싸이의 강남 스타일을 평창 스타일로 바꿔 부릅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김정숙 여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무언가 속삭입니다. 그러더니 슬며시 일어납니다. 팔을 움직이며 리듬을 타는 김정숙 여사. 한 차례, 또 한 차례. 문 대통령에게도 슬쩍 권해보지만 문 대통령은 그저 웃으며 박수만 칠 뿐입니다. 베트남 다낭에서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에서는 김 여사의 친화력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IMF 총재와 반갑게 인사하며 이야기꽃을 피웠고, 옆자리에 앉았던 일본 아베 총리와도 웃는 얼굴로 악수하며 담소를 나눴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궁에서 열린 환영식에서는 방명록 서명을 위해 펜을 찾다 문 대통령의 주머니를 뒤지는 모습이 공개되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또 어디 다른 동남아 국가에서는 남편 앞서서 걸어가는 모습이 잡혀서 뭐 저 왜 저러지라는 이런 얘기도 있었고, 실질적으로는 김정숙 여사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과거의 어떤 그런 영부인들과는 다른 형태를 보인 게 아닌가 싶고, 이번에 이제 누가 어떤 분이 영부인이 되시든 간에 지금 나와 있는 이제 세 분의 이제 남자 후보와 한 분의 여자 후보, 네 분이 이제 지지율이 좀 높은 분들이니까 그분들의 부인들의 역할은 과거와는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죠.